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 감히 차량 중에 제왕이라고 불려지는 차량인데요. 그 정도로 이 차량 하면은 누구나 차량 중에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 정도로 옵션이면 옵션, 기술력이면 기술력, 디자인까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차량 중에 제왕, 바로 벤츠에서도 끝판왕인 S클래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만나보실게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S클래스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5,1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1000km 주행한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 바로 벤츠의 끝판왕 S클래스, 그 중에서도 연비 효율성까지 뛰어난 S350 롱바디 블루텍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네, 5천만원 초반대에서 누릴 수 있는 최강의 옵션과 최강의 승차감, 딱 봤을 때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는 품위, 환상적인 조합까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이 S클래스 차량 이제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네, 이 S클래스 차량 이제 정확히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S클래스 하면은 정말 이 블랙 색상 빼놓을 수가 없죠. 네, 이 기함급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으로 출고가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로 봤을 때 지금 그릴 쪽에서도 디자인적으로 너무 깔끔하고요. 앞부분에 보면은 전방 레이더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앞차와의 차간거리 조절하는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전방 감지 센서도 뭐 당연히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측면으로 봤을 때 일단 일반적인 S350 롱바디와 달라요. AMG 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휠 지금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네, 정말 깔끔한 신품급의 휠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타이어 컨디션도 약 한 60% 정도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대형 세단, 네, 고급 세단 하면은 어떻게 보면 대명사처럼 수식어처럼 따라다니는 게 바로 이 S클래스거든요. 길이감 정말 길게 잘 들어가 있고요. 측면으로 봤을 때 이 도어 쪽의 느낌 정말 long body 차량답게 확실히 5m가 넘는 차량답게 엄청난 사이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도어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당연히 S클래스, 네, 이 기술의 집합체답게 고스트 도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앞자리뿐만 아니고 정말 앞자리보다 더 큰 이 뒷자리의 도어도 당연히 고스트 도어 완벽하게 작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 휠도 지금 AMG 휠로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뒤에 타이어 역시나 60% 이상 타이어에 대한 소모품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제 후면부 쪽으로 한번 넘어올게요. 후면부로 보셨을 때 이 디자인 정말 깔끔하죠. 네, 뭐 하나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과 확실히 뒤태에서도 이 품위를 잃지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이 S클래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 트렁크, 전동 트렁크 컨디션도 지금 매우 좋고요. 트렁크 안쪽으로 봤을 때 깊이감, 공간감도 충분합니다. 대형 차량 중에서도 청결도 상태까지도 매우 깔끔하고요. 버튼 하나로 이렇게 잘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되게 박력 있게 잘 닫혀요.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뭐 당연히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네, 이쪽으로 보셔도 외관 쪽에도 큰 스크래치나 문콕 전혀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S클래스 이 운전석에 앉아보시면 아마 이 감을 느끼실 거예요. 정말 뭔가 성공한 남자의 상징? 네, 그런 상징이 되는 게 바로 이 S클래스죠. 딱 앉았을 때 뭔가 나를 감싸주고 있는 운전자를 배려하고 있다라는 그런 디자인이 확실히 느껴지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시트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확실히 S클래스답게 이 가죽 소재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에 팔리는 브랜드 중에서도 가장 좋은 차량답게 시트 지금 착좌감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도 3개까지, 그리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운전석 위에 스위치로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이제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의 오른쪽으로 보시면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볼륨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트립 차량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버튼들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은 이 부분 때문에도 S클래스 확실히 변화했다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듀얼 코크핏에 지금 LCD 계기판으로 전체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서 확실히 남다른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보여지는 이 ambient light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위로 보시면 썬루프도 지금 듀얼로 해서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 정말 좋고요. 원터치로 이 부분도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느껴지는 게 올라가다가 뒤로 빠질 때는 또 속도가 한 번 더 늘어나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세심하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뒤에까지 열리는 이 파노라마 썬루프의 개방감, 그리고 닫힐 때도 지금 완벽한 잡소리 하나 없이 정말 잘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위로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정말 튼튼해 보여요. 딱 봐도 그냥 내구성 최고일 것 같은 이런 하이패스 룸미러에 뒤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2채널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실게요. 네, 듀얼 코크핏에서 정말 이 내비게이션 부분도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정말 깔끔한 화질로 정말 큼지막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360도의 around view 시스템까지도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확실히 럭셔리하죠. 남다른 모습에. 네, 지금 밑으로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 버튼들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컵 홀더 기능, 네, 컵 홀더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command jogger 시스템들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퀵 메뉴 버튼들, 오른쪽으로는 오디오 버튼들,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전자식 서스펜션에 지금 서스펜션 담세력 버튼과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차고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벤츠에서 빼먹을 수 없는 버튼이죠. 다이얼 버튼까지도 전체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자리 공간 보셨으니까 뒤로 넘어가서 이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뒷자리 공간, 무릎 공간 어마어마하죠. 네, 제가 이걸 올려서 보여드려도 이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뼘 이상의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뒷자리까지도 너무나도 럭셔리한 모습들, 옵션도 꽉꽉 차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시트 쪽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냥 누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고 소재도 너무 좋고요. 머리 쪽에 이런 머리 받침도 확실히 럭셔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 보셨을 때 앞쪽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 S클래스 하면은 이 상석이 뒷자리잖아요. 이 뒷자리를 위한 이런 디스플레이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뒷자리도 앞자리와 똑같습니다. 전동 시트 버튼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도 열선하고 통풍 시트 당연히 1억 중반이 넘었던 차량답게 옵션 쪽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부메스터의 오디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옆쪽으로 봤을 때 이 프라이버시를 위한 전동 커튼 기능까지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전동 커튼뿐만 아니고 위에 있는 이 선 블라인드도 당연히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요. 뒤쪽에 있는 선 블라인드까지도 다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확실히 뭔가 나만의 프라이버시를 차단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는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보셨으니까 나가서 제일 중요한 이 차량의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이 차량이 디젤이에요. 지금까지 아마 모르셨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연비 효율성까지 뛰어나고 힘까지 출중한 바로 디젤 엔진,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동차계의 끝판왕인 벤츠에서도 그 중에 끝판왕인 바로 S클래스 차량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1000km 주행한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벤츠의 S클래스 S350 롱바디 블루텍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연비는 두 자릿수 이상의 충분한 연비 효율성과 그리고 지금 안전도의 옵션들, 이 벤츠의 품위까지 같이 누릴 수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이 저희 요차어때도 판매하는 판매 금액이 5,190만 원입니다. 동급 중에서 상당히 저렴한 금액이고요. 관리 상태 모든 걸 다 따져봤을 때 지금 최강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이 S클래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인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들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매일 6시에 올라온 저희 영상들 놓치지 않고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